마인크래프트를 할 겁니다. 하드코어로요. 언제까지? 죽거나 엔더 드래곤을 잡을 때까지. 그럼 바로 가죠. 자, 바로 시작입니다. 역시나 시작은 나무부터 캐주고 배를 만들고 바로 난파선부터 털어주기 전에 나온 ruined portal부터 털어주고 나서 난파선을 털어줍시다.
맛없어.
난파선과 세트인 보물까지 싹 다 긁어먹고 마을까지 털어 먹을 것까지 챙긴 다음 바로 다이아를 찾으러 내려가줬습니다.
왜 이렇게 근데 여기에 흙이 많냐? 흙.
그렇게 다이아가 가장 잘 나온다는 Y-50여로 가고 있는데 바로 나와버리기!
뭐야? 세상에.
바로 다이아 곡괭이까지 만들어주고 계속 내려가던 중에 뭔 소리야 이거? 하지만 저는 전 공포게임 유튜버였기 때문에 고작 소리 하나만으로는 전혀 어휴 무서워. 그렇게 다이아를 파밍해 다이아 풀 세트을 맞췄고 바로 네더 포탈을 만들어 네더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블레이즈 막대를 얻기 위해 네더 요새를 찾아야 되는데 바스티온을 찾았습니다.
뭐야?
바로 털러갑시. 어머. 꺼정. 그렇게 인생 첫 바스티온에 들어왔습니다. 첫 바스티온이지만 전 마크 경력 0.4년차의 고인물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손쉽게 정리. 아, 미안해요. 아무튼 바스티온 안에 있는 여러 개의 가지무침을 털어주고 바로 보물방을 털러왔습니다. 자꾸 귀찮게 하는 슬라임은 가볍게 처리해주고 바로 상자를 열어보니 고대잔애와 netherite 파편 그리고 netherite 형판이 나왔습니다.
네더라이트가. 야호!
밥 다 먹었으면 빨리 꺼지라는 가스트 사장님의 배려덕에 빠르게 나왔고 거점으로 돌아와 아이템들을 정리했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그리고 이때 netherite 형판을 빨리 얻었으니까 netherite 세트를 맞춰야겠다라고 생각한 과거의 제 자신을 죽여버리고 아무튼 그래서 netherite 세트도 맞추겠습니다. 에휴. 그럼 이제 netherite 형판을 복사해야 하니 다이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이아를 효율적으로 파밍하기 위해 곡괭이에 행운 인챈트를 할 건데 왜 이 부분은 다 리플레이 모드냐고 물으신다면 아무튼 그렇게 행운 3을 뽑았지만 행운을 뽑느라 다 써버린 레벨을 채우기 위해 뭣 모르고 마는 행운 2 곡괭이를 들고 바로 네더로 들어가 눈에 보이는 모든 석영을 캤습니다.
깜빡하고 녹화를 안 켰어요.
그렇게 레벨을 쌈뽕하게 올리면서 네더를 돌아다니다 보니 네더 요새를 찾았습니다.
Yes!
네더 요새에 들어가기 전에 절 여기까지 데려다준 스트라이더는 네더 요새까지 못 들어가니 은퇴시켜주고 들어온 네더 요새에서 열심히 블레이즈를 때려잡아 넉넉하게 16개 정도 파밍해줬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새로운 스트라이더를 꼬셔준 뒤 포탈 근처까지 도착한 다음 또 은퇴시켜주고 가스트를 손쉽게 잡아주는 고인물스러운 장면도 넣어줍시다.
왔다! 존나 멋있어.
근데 분명히 거의 다 도착한 줄 알았는데 포탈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스트라이더님 그리움이 찾았습니다. 아, 상쾌한 공기. 이제 갖고 온 아이템들을 정리해줍시다. 어우, 상자 더러운 것 봐. 내 방 같네. 아무튼 이제 새로운 곡괭이를 만들고 드디어 곡괭이에 행운삼 인챈트를 해줬습니다. 수선은 귀찮으니까 패스하죠. 그리고 이쯤 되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왜 건축을 안 할까? 이유는 단순히 제가 건축을 못하기 때문이죠. 제가 만들어본 건축물은 흙으로 만든 빗살무늬 토기 정도이기 때문에 네더셋을 맞추면서 건축까지 하는 건 저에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완벽해.
솔직히 귀찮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행운삼 곡괭이도 얻었겠다. 바로 동굴로 내려가 다이아를 캐고 또 다이아를 캐고 동굴이 나와서 몬스터들이 나왔지만 전 다이아 풀 세트이기 때문에 동굴 정도는 손쉽게.
깜짝이야, 씨.
아무튼 다이아가 있어서 캐려는데 좀비가 와서 좀비를 잡고 다시 다이아를 캐려는데 좀비가 또 와서 좀비를 또 잡았는데 또 좀비가 와서 좀비를 또 또 잡고 이제 다이아를 캐려는데 좀비가 또 나와 씨.
또 온다. 내가 왔어. 아우, 새끼들아.
아무튼 겨우 다 잡았습니다.
씨.
이번엔 진짜로 다이아를 캤습니다. 한 개?
나 이거 하나 캘라고 그 개고생한 거야?
그런가 봅니다. 그 뒤로 계속 다이아를 파밍하고 길을 잃고 방황하는 엔더맨까지 잡아 엔더 진주까지 파밍하다 보니 다이아 43개를 파밍했습니다.
행운의 신이야.
근데 다이아만 신경 쓰다 보니 철이 부족해졌고 난파선을 또 털어서 철을 얻은 다음 모로까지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할 일은 바로 고대잔애를 캐는 겁니다.
네더에 도착했습니다. 고대잔애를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첫 번째는 침대를 이용해 주위를 터트려서 찾는 거고 두 번째는 TNT를 이용해 침대처럼 터트려서 찾는 겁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두 가지 방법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왜냐? 파밍하기 귀찮아. 그래서 저는 마지막 방법인 개쩌는 곡괭이로 무식하게 죄다 파버릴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물론 이 방법도 단점은 있는데 이렇게 용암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아버리면 그만이죠? 이젠 정말 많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고대 잔해는 마크에서 가장 희귀한 광물이기 때문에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 찾아야... 어? 개꿀? 첫 번째 고대 잔해는 운이 좋아 금방 찾았지만 운이 계속 좋을 수는 없으니 지금부터 다시 인내심을 가지고 고대잔해 파밍을... 어? 뭐지 왜 잘 나오지? 그렇게 고대잔해를 찾고 또 찾고 슬슬 곡괭이 내구도가 간당간당하니 집으로 돌아와 곡괭이를 수리해주고 다시 네더로 돌아가 고대잔해를 마저 캐줍시다. 왜 이렇게 잘 나와? 그렇게 대략 1시간 만에 netherite 주괴 5개 분량의 고대잔해를 캤습니다. 이제 netherite 형판을 복사해 보험용까지 포함 총 6개를 만들어주고 엔더 진주도 모으긴 했지만 수량이 조금 애매하네요. 아무튼 이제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일이 남았는데 그건 바로 모든 장비에 인챈트를 하는 겁니다. 인챈트를 할 때 필요한 건 역시 레벨이지만 레벨업보다 더 중요하게 할 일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다이아를 캐는 겁니다. 네, 또요. 지금 방어구 내구도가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에 건물 포함한 모든 방어구를 새로 만들어서 netherite로 업그레이드 해줄 겁니다. 지금 거의 녹화 시간의 3분의 1을 다이아만 캐고 있어서 대충 할까 생각도 했지만 이제 저는 행운곡괭이이기 때문에
바로 4개! 행운곡괭이 미쳤고.
아무튼 열심히 다이아를 파밍하고 또 파밍에 필요한 만큼의 다이아를 다 캤으니 레벨업을 하러 가기 전에 투구에 보호 4가 나왔습니다. 바로 발라주고. 그리고 이제 네더에서 석영으로 레벨업을 해야 하니 netherite 곡괭이를 만들면 더 레벨업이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수리 못해서 좀 힘들어집니다.
평신.
그렇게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한 뒤 네더로 들어와 열심히 석영을 캐서 레벨업을 하고 우연히 발견한 호글린 새끼에게 독립할 기회를 줍시다. 아무튼 다시 석영을 좀 캐고 피글린과 거래를 위해 금도 조금 캐주고 레벨도 적당히 찍었으니 집으로 돌아와 보호 16을 찍기 위한 노가다를 해줍시다.
노가다를 또 해야 돼?
네. 잠깐 심신의 안정을 위해 커여온 양 한 마리 보고 갑시다. 그렇게 다시 네더로 들어가 또 석영을 캐줬습니다. 지금 보호 16을 뽑기 위해 노가다를 계속해서 그런지 레벨을 죄다 조져놨기 때문에 지금까지 했던 노동보다 더한 노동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석영을 캐고 또 캐고 또 캐서 레벨 31을 찍었는데 곡괭이 내구도가 간당간당하니 수리를 하러 집으로 갑시다.
얘네 뭐야?
진짜 뭐임? 그리고 이제 곡괭이를 수리해야 하는데 결국 예정대로 조졌습니다.
아? netherite 업그레이드 하지 말걸 진짜.
후회도 이미 늦었고요. 이게 netherite 주기가 있다고 해도 수리하는데 레벨이 필요하기 때문에 레벨업, netherite farming, 곡괭이 수리 3개의 노동이 무한동력으로 제 뺨따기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새로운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었어야 합니다. 아무튼 또다시 네더에 들어왔습니다. 이쯤 되면 overworld에 있는 시간보다 네더에 있는 시간이 더 긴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 이젠 효율이 달린 곡괭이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블럭을 쌓아 여기저기 있는 자연산 석영들을 캐줘야 합니다. 아, 근데 다시 생각해도 개멍청. 그래도 이 자연산 금가루들은 행운 곡괭이로 캐는 게 좋기 때문에 명이 얼마 남지 않은 netherite 곡괭이로 캐줍시다.
아, 죽여줘.
그렇게 열심히 석영과 금가루들을 캐줘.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이건 야.
너무 갑작스러운 억가에 극찬하는 모습입니다. 아무튼 이제 집으로 돌아와 갑옷도 보호 4를 맞춰주고 이제 바지까지 보호 4를 띄워놨지만 레벨이 30이 안되기 때문에 또 네더를 가야 합니다.
아, 낫다. 아.
그래도 바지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마음은 편하네요. 근데 신발은 보호 4를 왜 안 뽑냐고 물으신다면 사실 이미 뽑았는데 까먹고 그 부분 편집 안 했습니다. 그럼 다시 편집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엥, 귀찮아. 아무튼 드디어 레벨 30을 찍었고 바지까지 보호 4 인챈트를 발라 웅장이 찌찌해지는 보호 16을 맞췄습니다. 캬하. 이제 모든 방어구를 netherite로 업그레이드해 드디어 netherite 세트를 맞췄습니다.
아.
그리고 레벨업 하면서 더 파밍한 netherite로 곡괭이를 무덤에서 꺼내주고 이제 엔더 드래곤만 잡으러 가면 되는데 엔더 진주가 piglin 거래로 엔더 진주를 더 얻으려 했지만 1.16.1 버전이 아니면 효율이 응가라는 소식을 방금 알아냈기 때문에 엔더 포탈 찾으면서 엔더 진주를 파밍해봅시다.
그럼 바로 가죠.
이렇게 겨우 포탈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엔더의 눈을 다 꽂으면 어? 병신. 근데 어차피 한 개가 모자랐기 때문에 네더 포탈을 만들어 또 네더로 들어가 엔더맨을 때려잡고 부족한 엔더 진주를 수급해줍시다. 그렇게 엔더의 눈을 다 꽂아주고 이제 엔더 드래곤만 잡으러 가면 되는데 이렇게 긴장을 하는 이유는 저는 사실 혼자서 엔더 드래곤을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장하고 있는데 솔직히 보호 16 네더셋 맞추고 못 깨면 마크 접어야 되니까 바로 가죠.
가자.
그렇게 엔더 드래곤 앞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해야 할 건 당연히 엔더 수정부터 깨줘야 하고 저 같은 에임의 신에게 엔더 수정은 너무나도 맞추기 쉬운 표적이기 때문에 바로 <clears throat> 뭐 사소한 건 신경 쓰지 말죠. 아무튼 엔더 드래곤의 몸통 박치기를 맞으면서 엔더 수정을 착실하게 처리하다 보니 모든 엔더 수정을 처리했고 이제 때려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세이프!
오케이.
아무튼 열심히 때려잡으려는데
어? 머리를 조져. 야, 나 왜 이렇게 세?
생각보다 강한 자신에게 놀란 모습입니다.
에?
그렇게 드래곤의 가래침도 피하면서 계속 턱을 긁어주다 보니 아주 손쉽게 엔더 드래곤을 때려잡았습니다.
와우! 됐어!
캬하, 아씨 뭐야 이거. 보안 파밍 덕분에 굉장히 쉽게 잡았습니다. 바로 엔더 드래곤 최고의 전리품인 드래곤 알까지 얻어주고 엔딩을 준비하고 있는데
약간 위치가 애매한데? 아니!
곡괭이 어떡하지? 뭐 아무튼 원래 목표인 엔더 드래곤도 잡았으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